아, 삼신화에서 끝났네. 그래도 일천장에 삼신화가 어디야? 그쵸? 잘 뛰었다, 이 정도면. 이야, 요 명중이 십구나 올라가네? 신화무기 뽑으면은 명중 팔백이야. 아, 근데 그냥 전설 좀 채우면서 자연스럽게 일 트 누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는 무기 뽑기만 할 거니까. 앞으로는 무기 뽑기 위주로 할 거니까 당분간은 그냥 이거만 쳐다보면 되지 않을까? 채우면서 모이면은 다음 제압성권 티제이 전에만 이력 하나만 남겨놓으면 되니까. 그 다음에 이제 빵꾸를 받으면서 클체 기간에 최대한 돌돌쇼 안 하면서 뽑기 하는 걸로. 전설은 그래도 열두 개, 팔, 아흔여섯 가지니까. 아니지, 클체 때 바꿔오면 되지, 장판은. 그리고 이제 클체 때 바꿔오고 그때쯤 되면은 이제 신화 try 하면서 전설 쌍검으로만 돌리면은 얼추 맞아 있지 않을까? 그렇게 하면 다이아도 아낄 수 있고 신화 무기만 뽑으면 된다. 그리고 진짜 나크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. 싱글은 못할 것 같고. 그래서 야금야금 하면서 사 차 준비만 하면 되지 않을까요? 뭔가 나 죽을 것 같아. 떴다. 나냐? 이미르는 삼 분기 때 나오잖아. 올해 안 나올 수도 있어, 이미르. 아, 질주 괜히 썼다. 제일 무서운 시간 이십오 초. 여봐, 그럴 줄 알았어. 아, 살려줘! 형들, 나 지켜! 나 지켜! 나 지켜! 나 지켜! 그렇지! 나 지켜! <laughs> 나 지켜! 근데 다음 보스까지가 너무 많이 남았단 말이지? 세 시간? 야, 본캐 신화도전하러 가, 전설도전하러 갈까? 본캐도 그거 줬잖아. 제압성권. 자, 두가자. 아, 지금 부트캠프가 대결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렇게 밀어내기식으로 접속해야 돼.
나 이거 근데 사실 본캐 사냥을 못했어. 마을에서 죽어있고 막 꺼져있고 막 그랬어. 다이아? 겁나 열심히 캤지. 자, 이제 본캐 전탈 도전 갑니다. 얘도 스토리는 비슷해요. 제압성권에서 전탈이 뜨던 안 뜨던 안 뜨던 결국엔 용 세 마리가 되기 때문에 네, 이트 가능. 이트 갑니다. 전탈. Yes. 아, 근데 불안한 게 잔잔발이랑 백곰이 많이 보여가지고 떴는데 잔잔발이나 백곰 뜨는 거 아니야? 자, 우선 본캐 전설 도전. 번개 한 번만 치자. 어, 근데 아, 이거 아, 전설 뜨지 말고 신화가 뜨지 아까. 아씨. 아, 만 이천칠백 다이아요? 조등 싫어요. 아, 근데 이거 돌려야 되지 않아? 그냥 공속발 믿고 쓰는 건가? 사실 다른 거 나온다고 해서 이 캐릭 스토리가 달라지진 않거든? 나는 근데 부트캠프에 돈 쓰고 싶지 않단 말이야. 돌리면 백곰이야. 아, 근데 진짜 돌리면은 오십 퍼센트 확률로, 사십 퍼센트 확률로 백곰 아니면 잔잔발이란 말이야. 아, 근데 이왕 뜰 거면 막 이런 거나 떠주지. 상적. 상적. 근데 한 바퀴 돌려보자. 이거 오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사면 되잖아. 팔천에 만 이천 다이아 되니까. 아, 이거 과금 백만 원을 찍었네? 왜? 주간을 사면은 되잖아. 지금 만 다이아 필요하니까 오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사면은 만 이천 다이아 생겨서. 그래도 공짜로 전탈 먹은 거니까 받고 다이아 마련했으니까 자, 이제 돌려봅시다. 어, 근데 잠깐만. 여기에서 영웅이 나온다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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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서 영웅이 나온다면?
오, 왔어. 아, 꺼져. 합성으로 영웅이 나온다면? 에이, 여기서 희귀 한 마리 주겠지. 그렇지, 많이 줬어. 몇 트야? 오케이, 이트 가능. 어, 방금 타락파워 여기사님이 잔잔바리 표현 받았는데? 전설 도전 가능. 또 가능. 우선 확정 박아. 다이아를 아낄 수가 있다. 여기서 전설이 뜨면, 어? 여기서 전설이 뜨면? 선택지가 넓어질 수 있잖아. 번개. 아. <clears throat> 빵꾸다. 들어가. 오, 피브이피 추가 피해, 피해 감소. 자, 한 바퀴 돌려봅니다. 간다. 간다. 누구세요? 조금만 해, 조금만 해. 오, 오, 오! 야, 왜 시국이다, 씨! 야, 지른 놈이 먹네! 이야, 이게 게임 아니에요? <laughs> 야, 이거 만 이천 다이아 쓴 보람이 있네. 십일만 원 쓴 보람이 있구만. 이야, 이게 뜨네. 샷. 기술 피해 십, 기술 피해 감소. 하지만 방어 칠, 피해 감소 이십사, 공속, 피통천, 상적 오 퍼센트 올라가고, 그리고 기본 피해 십. 그건 똑같네. 어? 영웅에서 전설 업그레이드 된 거잖아. 바로 장착. <clears throat> 오야, 공속이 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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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. 야, 이런 모리오를 더 많이 캘 수 있겠지? 이러면 모리오를 더 많이 캘 수 있어. 오, 좋아, 좋아. 어, 방어도 사백 넘었네? 나 설마 파수 먹고 있나? 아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미친놈 아니, 파, 파수를 먹으면서 사냥을 하고 있어. 오, 좋아, 좋아. 신화탈권 나오기 전에 얘를 타고 다녔단 말이지. 귀엽구만. 휴. 야, 오, 모리오를 더 많이 캐겠구만.
어? 응? 은빛이 모리온 아니야 이거? 몇 개? 아, 아, 열 개. <clears throat> 어, 에픽 보스야?